길가에 예쁘게 핀 꽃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올려봅니다. 요즘 한참 피죠? 어, 유월에 개화를 해서 거의가 한 팔월 달까지 피고 지고를 반복해서 피는 꽃입니다. 이 꽃 이름이 뭔지 아세요? 뭐 좀 닮지 않았나요? 꽃을 보면? <laughs> 이름은 족두리꽃입니다. 족두리꽃이 왜 족두리꽃이냐면 옛날 그 결혼할 때 신부가 족두리를 쓰잖아요. 그 족두리 위에 보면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구슬처럼 달려있지요. 그 모양이라 해서 족두리꽃이라고 이름이 붙여졌대요. 다른 이름으로 풍접초라고도 하는데 계속해서 펴요. 예쁘게 하늘하늘하니 색깔도 예쁘고 또 꽃 수술도 보면 어찌 보면 다른 꽃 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은 안 나는데요. 음, 보랏빛으로 돼 있어서 되게 예쁩니다. 하늘하늘하니 참 예쁘게 가지런히 피었어요. 한 해만 음, 씨로 해갖고 심으면은 그 다음 연도에는 어, 가꾸지 않아도 잘 번지고 잘 핍니다. 그래서 되게 예뻐요. 한번 살펴보시고 혹여라도 심어보시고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올려드려 봅니다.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이렇게 예쁜 풍접초 보시고 또 족두리꽃 보시고 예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